안녕하세요 여러분, 순산에너지 팍팍 보내드리는 둘라 로지아입니다. 오늘은 월요일날 저와 함께 출산했던 산모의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이 산모가 집에서 진통을 하다가 병원에 딱 왔어요. 여러분 몇 센치 열렸을까요? 자, 1번 3cm, 2번 5cm, 3번 7cm, 4번 다 열렸다. 이 중에 답이 있어요. 저도 깜짝 놀란 게 이 산모가 7cm가 열린 거예요. 근데 이 7cm가 열렸다고 내진을 할 때까지 산모가 선생님 아직 병원으로 오지 마세요 이런 거예요. 왜요? 했더니 저 내진하고 결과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카톡도 되는 상황, 그리고 산모가 그다지 아프다 이렇게 느끼지 않았던 상황이에요. 여러분 7cm가 꽤 아파요. 그리고 3, 4cm 열릴 때랑 7cm 열릴 때 이렇게 두 번이 좀 아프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 산모가 어떻게 7cm까지 집에서 잘 견딜 수 있었는지 그 노하우 공개합니다. 산모가 새벽 2시에 병원에 도착을 해서 태동검사랑 내진을 한 후에 자연주의 출산방으로 옮겼어요. 강남의 치읍병원에서 나오셨는데요. 저는 2시 반에 도착을 했고 진행이 계속 되고 있었어요. 7cm부터는 좀 빨리 진행이 되기 때문에 한 번 더 내진을 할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2시 반에 산모의 동의를 얻어서 이제 내진을 했어요. 근데 8cm가 열렸더라고요. 근데 초산의 경우는 이렇게 경부가 다 열려도 아기가 안 내려왔을 수 있기 때문에 계속 움직여줘야 돼요. 운동을 시켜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너무 아파하는 거예요. 아파하는데 숨소리도 안 내고 그냥 호흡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옆에서 좋아요, 지금 호흡 좋아요, 아주 잘하고 있어요, 그렇죠 하고 이렇게 옆에서 쳐다만 보고 있었어요. 왜냐면 이때는 진통이 오면 그 진통의 시간이 좀 길어요. 1분을 살짝 넘기거든요. 근데 옆에서 봐도 거의 3분 간격으로 계속 이렇게 진통이 오는 거죠. 그래서 빨리 욕조에 물을 받고, 지금 욕조에 안 들어가면 이번 출산에서는 욕조에 못 들어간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산모를 다독여서 욕조로 옮겼어요. 근데 진통이 없을 때 이때 빨리 가지 않으면 중간에 또 진통이 오거든요. 그래서 빠르게 옷을 순삭으로 확 갈아입고, 그리고 침대에서 한번 진통하고, 그리고 막 후다닥 걸어가서 욕조 안에 빨리 들어가서 있었는데, 선생님 저 여기서 나오면 안 돼요 이래요. 욕조가 너무 좋았던 거예요. 7cm가 열릴 때까지 집에서 잘 진통했는데도 막상 병원에 오니까 아프더래요. 7cm라는 말을 듣자마자 아프더래요. 선생님 왠지 긴장이 됐다. 8cm일 때 욕조에 들어가면서 많이 이완되고 긴장이 풀려서 진짜 좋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연분만과 자연주의 출산의 가장 큰 차이가 가장 아픈 7cm 이후의 이완, 이걸 도와주는 측면에서는 자연주의 출산이 정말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지금은 진통이 안 오나? 이럴 정도로 그냥 이렇게 널브러져서 쉬시는 거예요. 이완이 정말 잘 되고 있구나 이런 걸 알 수 있었고요. 침대에서 낳는 게 조금 더 편하기 때문에 빨리 이제 나오시라고 해서 내진을 했는데, 2시 반에 8cm였잖아요. 근데 3시 50분에 거의 다 이제 열렸어요. 그때부터 아기를 약간 밀어내는 힘주기 호흡을 하고 있었는데, 이분이 제 유튜브 영상도 보고 저한테 교육을 받았지만 힘을 줄 때 배에 힘을 줘야 된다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힘을 한 10초까지 줘야 되거든요. 숨을 참고 이렇게 밀어야 돼요. 숨을 깊게 들이쉬고 숨을 참고 하고 이렇게 미는 건데, 이때 힘주기를 할 때 항문으로 힘을 줘야 돼요. 응가하듯이 변 보듯이. 그런데 배에다 힘을 준 거죠. 다 잊어버리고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이미 수축이 오고 있는데 거기에 힘을 더 주니까 배가 아파서 힘을 못 주겠는 거예요. 한 3초 주더니 아, 아파서 못 하겠어요 막 계속 이러시더라고요. 아, 감을 못 잡았구나 해서 옆에서 계속 얘기를 해줬어요. 응가하듯이 힘을 주면 된다. 뭐 아픈 거는 아기가 내려오느라고 그렇다 했더니, 그 와중에도 내가 이렇게 아픈 게 맞나? 이때 누가 아기를 꺼내주면 안 되나? 이런 생각이 막 들거든요. 근데 옆에서 아기가 나오는 거라고 아픈 거다, 진행이 좀 있다라는 소리로 들리니까 심리적으로 안정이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는 어느 순간 감을 잡았어요. 그래서 응가하듯이 지그시 길게 힘을 주니까 회음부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아기 머리가 이 정도에서 이렇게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올라갔다 내려왔다 올라갔다 내려왔다. 그러다가 이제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왔다 보이는 거예요. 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이유가 뭐냐면, 힘을 주면 이렇게 아기가 내려왔다가 힘을 안 주면 이렇게 되거든요. 그럼 또 힘을 주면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됐다가 나중에는 이 상태, 정말 크라운 상태, 이렇게 머리 껴있는 상태, 요 상태에서 힘 한번 주고 그냥 쓱 나왔어요. 의사 선생님이 오셔서 너무 잘했다 이렇게 칭찬 많이 받고 체크하고 태반 꺼내고 뭐 이렇게 잘 진행이 됐어요. 아기 1시간 정도 이렇게 엄마랑 같이 지내다가 이제 신생아실에 보냈는데요. 그리고 나서 산모한테 물어봤어요. 아니 어떻게 7cm가 열릴 때까지 집에 있었냐라고 물어봤어요. 그분이 집이 남양주라서 병원까지 1시간 반이 걸려요. 차로만. 근데 새벽이니까 1시간 정도면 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걸 감안하고 지금쯤 빨리 출발하면 된다라고 알려드렸는데, 산모가 집에 있을 때는 아, 이건 아직 아니야, 이 정도는 아픈 게 아니야, 이건 가진통이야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가진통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쭉 지내다 보니까 괜찮더래요. 선생님 정말 생각이 진통을 더 아프게 하는 것 같아요 이래요. 그러니까 병원에 딱 와서 7cm예요 하니까 그때부터 아프더래요. 아이러니죠. 되게 아이러니죠. 그러니까 사람의 생각이 얼마나 이 진통을 덜 아프게 하고 더 아프게 하는지 이 영상을 보시면 아마 아시게 될 거예요. 첫 번째, 가진통이라고 생각하고 계속 버티는 거예요.
근데 이 산모가 그랬거든요. 선생님, 저 이제 병원 가면 안 돼요? 만약에 병원 갔는데 3, 4cm 아니고 더 열려서 가야 되는 거예요? 라고 묻는 거예요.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얼마나 아프냐, 강도가 어떠냐 라고 하면서 선생님 그러면 자볼게요 하고 자정이 다 돼가는 시간이었는데 몸이 떨린다는 거예요. 몸이 떨릴 정도면 이건 진진통이거든요. 그래서 다른 증상은 없냐 했더니 항문 쪽에 약간 힘이 들어간대요. 아, 이건 진진통이니까 빨리 병원으로 출발해라 했죠. 근데 그때가 아마 제가 볼 때는 한 5cm 정도 되지 않았을까 싶고요. 이 산모는 7cm 될 때까지도 양막이 두 개인데 그 중에 하나만 파수가 되고 하나는 아직 계속 살아 있었어요. 그러다가 산모 동의하에 거의 다 이제 8cm 이후에 열렸을 때 이제 양막을 찢었고, 그렇게 해서 진행을 했는데, 이 산모가 잘 견딜 수 있었던 건 첫 번째 가진통이다라고 생각한 거, 아직 멀었다 이렇게 생각한 거고요. 두 번째는 호흡 연습을 평소에 정말 많이 했대요. 그러니까 요가를 하고 있었고 또 이제 라마즈 호흡이나 이런 수업을 들었었어요. 근데 라마즈 호흡이나 뭐 이런 걸 듣는다고 해서 끝이 아니라 실제로 호흡 연습을 많이 했던 거예요. 이 산모가 집에 있을 때 아직 가진통이라고 생각했던 이유가 뭐였냐면, 선생님 호흡을 하면 다시 안 아프고 편안해져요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호흡만 한 게 아니라 이완을 정말 잘한 거예요. 충분한 이완을 했을 때 진통이 진통으로 안 느껴지거든요. 두 번째는 이완과 호흡을 정말 잘해서 잘 견딜 수 있었다는 거. 자, 세 번째는 남편과 사이가 되게 좋아요. 실제로는 남편이 산모를 병원에 데려다 놓고 저한테 전화를 하신 거예요. 둘라 선생님, 저희 아내 잘 부탁드립니다 하고 저는 일이 있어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둘라를 고용했다고 하나 출산할 때 꼭 남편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니 어떻게 된 일이지 했는데 둘이 잠깐 다투셨던 거예요. 그 출산하러 오는 길에. 근데 이제 7cm 열렸다고 하니까 빠르게 다시 <laughs> 남편이 오셨고, 출산 진행하는 내내 옆에서 손잡아주고 막 뽀뽀해주고 <laughs> 뒤에서 이렇게 의자처럼 받쳐주고 이런 걸 해주시더라고요. 교육할 때 딱 한 번 만났었거든요. 그때도 남편이 바쁘셔갖고 사업을 하시니까 계속 이제 왔다 갔다 이렇게 하시다가 나중에는 제 교육을 잘 들으시긴 했는데, 부부 사이가 어떤지는 사실 말로 전해들어서 모르잖아요. 근데 실제로 보니까 아, 이 부부 사이가 참 돈독한 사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 산모가 집에 있을 때는 남편이 도움이 안 될 거라 생각을 했대요. 근데 막상 이제 병원에 와서 7cm 열렸고 이제 곧 아기를 만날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너무 두렵고 좀 떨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을 아무데도 못 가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남편 손을 꼭 잡고 이게 잘 쉬고 있다가도 진통이 오면 남편 손을 이렇게 꼭 잡고 이러고 있으니까 정서적으로 되게 안정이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도 부부 사이가 좋으면 좋을수록 순산으로 이어질 확률이 커요.
이거는 제가 다음 영상 그 난산으로 이어지는 5가지 이유 할 때 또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산모가 순산을 할 수 있었던 네 번째 이유는요, 일단 산전관리가 기본적으로 잘 돼 있었어요. 제가 둘라 신청을 받을 때 늦어도 32주에서 35주 사이에 받고 있어요. 이분이 저한테 둘라 신청을 하신 게 거의 35주, 6주 이 정도 됐을 때 하셨거든요. 그래서 좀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그동안 산전관리를 잘했던 거예요. 몸무게가 한 9kg에서 10kg? 근데 이 산모가 키도 크고 나이도 젊어요. 30살이니까. 그런데 이 산모가 그러는 거예요. 나중에 출산을 하고 나서 얘기를 해주는데 본인은 골반이 좀 납작하대요. 이렇게 동글동글한 골반이 제일 좋은 골반이거든요. 납작해서 좀 걱정을 했다는 거예요. 저한테는 그 얘기를 안 하셨어요. 진통도 너무 잘하고 너무 잘 나오셨다. 골반은 크게 관계가 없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겉으로 보기에는 이제 나이도 젊고 산전관리도 잘 돼 있고 키도 크기 때문에 골반이 좋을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실제로는 골반이 그렇게 좋진 않았던 거죠. 마지막으로 이 산모가 가장 잘했던 건 환경적인 선택인데요. 내가 아무리 출산을 준비하고 공부를 해도 환경적으로 받쳐주지 않으면 산모가 출산 진행 중에 과도한 긴장을 하게 되고 힘든데, 이 병원 스태프들이 굉장히 친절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자연주의 출산이다 보니 진통이 왔을 때는 밀어내기 호흡을 도와주고 그 다음에 충분히 기다려주고 아무런 재촉이나 이런 걸 하지 않아요. 당연히 푸시도 하지 않고, 그러다 보니 산모는 좀 안정적인 환경에서 출산을 할 수 있었고, 제가 그 명상음악을 계속 틀어주면서 산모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줬어요. 지금 아기가 이 회음부에서 이 정도 보인다. 이제 조금 힘줄 때 이렇게 내려온다 라고 계속 얘기를 해주고, 항문으로 힘을 길게 잘 주면 두 번 줄 거 한 번 힘줘서 나을 수 있다. 이런 멘트를 계속 계속 해줬더니 뒤에서는 남편이 받쳐주고 옆에서는 둘라가 도와주고, 또 다리 경련이 일어났을 때 제가 발이나 이렇게 다리를 계속 쓰다듬어주고 이런 거를 같이 해주다 보니까 남편과 둘라와 의료진이 한 팀이 돼서 이렇게 출산이 이어지다 보니 산모는 굉장히 안정적인 상태에서 출산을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기가 이제 딱 태어나서 이렇게 배 위에 딱 올렸는데 산모가 그러는 거예요. 선생님 믿겨지지 않아요. 제가 낳았다는 게 믿겨지지 않는다고 계속 그 얘기를 하셨어요. 지금 너무 행복하다. 그러니까 이렇게 잘 낳을 거라 생각 못 했는데 아무리 이제 산전관리를 잘 하고 의사 선생님도 항상 좋게만 얘기해 주셔서 너무 좋긴 했지만 그래도 초산이고 하니까 두려움이 있었을 거잖아요. 오랜만에 정말 느껴보는 행복이다 이 얘기를 하시는데 저도 정말 마음이 행복하더라고요. 둘라 입장에서도 사실 산모가 병원에서 빨리 나와주면 굉장히 감사한 일이거든요. 비록 새벽이긴 하지만 2시간 만에 거의 나오신 셈이니까. 하지만 이 산모가 금요일부터 이슬을 계속 보고 밤마다 아프고 이런 거를 계속 같이 체크를 했었어요.
금요일날 처음 이슬을 봤었고 또 토요일도 이슬을 봤었고 또 밤에 계속 자다 깨다 자다 깨다를 반복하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한 번도 선생님 진진통은 언제 와요? 이런 걸 안 물어봤어요. 선생님 오늘은 어제보다 조금 더 아파요. 강도가 얼마예요? 하면 어제는 3이었다 치면 오늘은 5 정도예요 하고 이렇게 계속 대답을 해줬어요. 이렇게 아픈 게 당연하고 3, 4cm까지 열리는 시간이 그 뒤에 시간보다 훨씬 길고 그런 게 가진통이다 라는 걸 충분히 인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집에서 잘 보낼 수 있었던 것 같고, 일요일에서 월요일로 넘어가는 그 새벽 시간에 병원에 갔는데 일요일날 남동생이랑 친정아버지가 오셨던 거예요. 그래서 동백꽃 필 무렵 그 얼마 전에 종영했잖아요. 그거를 이제 보고 계셨나 봐요. 근데 드라마가 너무 재밌으니까 진통을 하다가 막 드라마 보고 또 웃고 울고 또 진통하다가 이렇게 계속 반복을 했었는데, 선생님 그 드라마 봤던 게 정말 좋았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출산 코칭을 하거나 둘라를 할 때 선생님 좀 아까보다 더 아파요 이러면 빨리 예능을 틀어서 예능 보라고, 재밌는 거 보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신이 딴 데 팔려 있으면 아무래도 이 출산 진통을 예민하게 느끼는 게 덜해지고 좀 더 이완이 될 수 있죠. 좀 마음이 즐거우니까. 그리고 마음에 또 여유도 생기고, 이러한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 첫 번째는 아, 이건 가진통이야, 아직 멀었어 라는 생각. 이 생각 덕분에 그렇게 진통을 잘할 수 있었다는 거. 두 번째는 산전관리를 정말 잘했다는 거. 체중관리, 식단관리 이런 걸 잘했다는 거고요. 세 번째는 호흡과 이완을 정말 잘했고, 실제 연습도 많이 했지만 가진통에 왔을 때도 호흡을 잘했기 때문에 호흡만으로도 감통 효과가 있었다는 거고요. 네 번째는 남편과 사이가 좋았기 때문에 남편 역시 자연주의 출산에 동의했었고 관심을 갖고 같이 도와주고, 또 남편과 사이가 좋음으로써 산모는 정서적인 안정이 될 수 있었다는 거. 마지막 다섯 번째는 환경적으로 내가 편안하게 출산할 수 있는 병원과 의료진 그리고 출산 방식을 선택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점 참고하셔서 여러분 출산도 평온하고 행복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지금까지 둘라 로지아였습니다. 안녕. 순산을 위한 가장 확실한 방법, 출산 코칭, 원데이 특강, 둘라 많이 많이 신청해주세요.